Otto봇 음성으로 제어해 보겠습니다. 작동 원리는 우선 Dialogflow에서 사용한 명령어를 제어하고 stunt를 통해 음성이나 텍스트로 명령어를 보내면 Dialogflow에 정의된 프로그램대로 Firebase에 입력되고 누르면 오토봇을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오토봇에서 사용할 명령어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지에 뒤로가 오른쪽 왼쪽 다 앞으로 가도 이 뒤에 있습니다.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저장은 이미 된 상태니까 괜찮고, 이제 먼저 확인해 보기를, 확인해 보기 위해 좌로 가게 해보겠습니다. 좌를 실행한 상태입니다. 삼이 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영이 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두이노를 해보겠습니다. 교수님 GitHub에서 그걸 베이스로 바꿔보았습니다. 먼저 Firebase 팔이육육을 하기 위해 스케치에서 라이브러리 관리를 들어가서 Firebase를 친 후 여기 팔이육육을 다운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 auto, auth 이것들은 다 쪽에 이쪽이 제 주소로 다운받게 되었고, 아까 auth는 설정에 서비스 계정에 데이터베이스 비밀번호로 하여서 표시한 후에 이것을 붙여넣기 하였습니다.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다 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테스트로 가서 develop에서 제 이름은, 제 친구의 이름은 세미로 바꿔준 후에 save 버튼을 누른 상태입니다. 테스트로 가서 세미한테 말하기.
알겠습니다. 세미의 테스트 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가라고 명령을, 좌로 가라고 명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를 실행합니다.
다음으로 정지해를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세미의 테스트 버전입니다.
다시 정지시켜 보겠습니다.
안녕. 정를 실행합니다.
이렇게 정지된 상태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